안녕하세요. 레이븐 투 재밌게 즐기고 있는 이드입니다. 이번에 패치가 되고 나서 헤븐스톤의 preset이 생겼잖아요. 이전 개발 현황 노트에서는 이 preset이 좀 설정만 바꾸는 듯한 느낌을 받았었는데 실제로 이제 패치가 되니까 제가 원하고 있던 그 preset마다 새로운 스킬들을 세팅할 수 있는 형태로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무소과금 유저분들한테 Divine Quest를 많이 추천드렸는데 이 Divine Quest가 사냥 유지력이 정말 좋습니다. 다만 그거에 비해서 좀 사냥 속도가 느린 게 좀 단점이거든요. 이제 육십오 레벨이 되면 효과를 하나 붙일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이제는 무소과금 하시는 분들도 육십오 레벨까지는 빠르게 찍어야 될 거예요. 육십오 레벨까지 빠르게 찍고 사냥하시는 게 좋습니다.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육십사 레벨에 팔십일 퍼센트까지 올렸기 때문에 다음 쯤 이제 육십오 레벨 찍을 수 있거든요. 육십오 레벨 이상부터는 이제 막혀있던 메인 퀘스트도 계속해서 밀 수 있기 때문에 이 헤븐스톤뿐만 아니라 여기 신어림의 친구라는 신뢰 서약도 이제 받을 수 있잖아요. 이걸로 또, 또 spec up을 많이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빠르게 육십오 레벨 이상 찍는 게 좋긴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헤븐스톤을 어떻게 세팅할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요. 그리고 실제로도 제 캐릭터도 한번 세팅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일단 뭐 첫 번째는 기존에 원래 하고 계시던 걸 그대로 쓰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하고 세 번째인데 저는 이제 무소과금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급하게 세 번째까지는 세팅하지 않을 거고요. 일단은 두 번째를 세팅할 건데 두 번째는 최대한 광역딜을 할 수 있는 스킬들로 세팅을 할 생각이에요. 그렇게 해서 지금 Divine Quest에 부족한 딜을 좀 보완하려고 생각 중이거든요. 대략 스킬들을 좀 세팅을 해보면 현실적으로 이제 무소과금으로 하시는 분들은 이 희귀 스킬도 좀 얻기는 힘들거든요. 고급 스킬로 최대한 광역딜을 뽑아야 되는데 홀리 파이어 같은 경우도 스킬 획득처가 보스이기 때문에 얻기는 좀 힘들고요. 저는 그래서 어떻게 할 생각이냐면 먼저 최대 세 명까지 데미지를 줄 수 있는 홀리 라이트를 배울 생각이고요. 그 다음으로는 이 Dark Frost Touch도 선택 상자를 통해 가지고 쉽게 얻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것도 이제 두 명까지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이거를 또 배울 생각이고, 그리고 여기 Dark Ejection도 세 명까지 또 데미지를 주거든요. 세 번째로 이 스킬을 배우고 네 번째로는 매직 윈드를 배울 생각이에요. 그러면 이제 스킬 네 개가 광역 데미지가 되는 겁니다. 그러면 여기 보시면 효과 빼고 네 개를 세팅할 수 있게 되는 거고, 나머지 하나는 이 Madness Calling을 통해 가지고 공격 속도하고 시전 속도를 챙겨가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저도 이 작업을 좀 진행을 할 생각인데, 지금 제가 여기 보시면 지옥의 고급 헤븐스톤 선택 상자 하나가 있고요. 그리고 고급 헤븐스톤 선택 상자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이 Dark Frost Touch하고 Dark Ejection 같은 것들을 다 배울 수가 있거든요. 희귀 빼고는 일단 다 배울 수가 있고요. 나머지 희귀 하나는 여기 영광의 희귀 헤븐스톤 상자로 한번 배워볼 생각입니다. 이거는 제가 부캐로 이제 구입을 해볼 생각이고요. 일단 선택 상자를 좀 더 늘릴 생각인데 여기 그림자의 증표가 있으면 십오 퍼센트 확률로 지옥의 희귀 헤븐스톤 상자를 시도할 수 있습니다.
만약에 이게 실패해도 그림자의 헤븐스톤 원석을 주거든요. 이걸 통해서도 또 이렇게 또 상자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, 그래서 지금 제가 모아놓았던 크리스탈을 이용해 가지고 좀 패키지를 구입할 생각이고요. 이 패키지는 지금 이거를 구입하면 그림자의 증표를 주거든요. 그리고 제가 저번에 이제 전설성의를 한번 도전했잖아요. 그래서 실패 이력을 남겼는데 마찬가지로 사역마도 제가 이제 남길 생각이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오늘 또 다섯 개를 구입해 가지고 좀 이제 영웅 사역마도 좀 늘리고 헤븐스톤도 한번 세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다섯 개를 구입할게요. 자, 구입을 했고요. 십일의 소환서는 전부 다 사역마를 받겠습니다. 사역마를 받았고요. 그리고 그림자의 보물상자도 한번 까볼게요. 다섯 개입니다. 뭐 최상급 성의 십일에 최상급 사역마 십일도 나왔어요. 테라몬드 육십 개도 나쁘지 않죠? 좋습니다. 오케이, 무운의 정수도 하나 나왔어요. 좋네요. 일단 먼저 뽑기부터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헤븐스톤을 한번 좀 맞춰볼게요. 일단은 최상급 성의 십일 회부터 뽑아볼게요. 번개? 안 쳤고, 그리고 스텔라. 이제 최상급 사역마 십일 회예요. 총 열두 개고요. 영웅 하나 정도만 나와도 좋겠네요. 자, 갑니다. 삼, 이, 일, 영! 아, 번개 안 쳤고. 오케이, 번개 쳤어요. 좋습니다. 오케이, 상자 두 개요. 좋습니다. 일단 왼쪽부터 해볼게요. 과연? 오케이, 좋아요. 영웅 하나 추가했고요. 설마 왼쪽이 영웅이 나왔으면 가운데 운 좋으면 전설로 나올 수 있는 거 아니에요? 자, 갑니다. 삼, 이, 일, 가자! 오케이, 영웅 두 개 나왔어요. 나이스입니다. 오, 번개 또 쳤어요. 자, 갑니다. 어, 번개 정말 잘 쳐요. 가자! 아, 아니네요. 실패. 오케이, 또 번개 쳤어요. 오늘 뽑기가 잘 되는 편인 것 같아요. 음, 이기네요. 번개 안 쳤고, 번개 안 쳤고. 이번 실패하면 한번 멈출게요. 세 번 연달아 실패했으니까 잠시 멈추고, 자, 다시 또 가보겠습니다. 번개! 아, 안 좋았네요. 아, 이제 두 개밖에 안 남았는데. 자, 마지막입니다. 그래도 자연산으로 두 개가 나왔어요. 그 다음에 합성을 좀 해야 되겠죠? 오, 열, 희귀 열 번을 도전할 수 있고요. 과연 몇 개 나올지. 컬렉션 나와도 괜찮아요. 세 개 나왔는데 하나는 컬렉션이에요. 아, 좋아요. 영웅 합성을 두 번 도전할 수 있습니다. 자, 갈게요. 삼, 이, 일, 영! 아, 실패네요. 아쉽습니다. 그래도 두 개를 더 추가를 했어요. 사역마는 이미 거의 일 티어급을 쓰고 있, 있기 때문에 굳이 희귀 선택을 하지 않을 생각입니다. 어차피 컬렉션도 채우긴 해야 되거든요. 바로 둘 다 합성할게요. 자, 이렇게 영웅 사역마 두 개 추가를 했고요. 컬렉션 볼게요. 근거리 방어력 이, 피해 감소 플러스 일. 나쁘지 않네요. 좋습니다. 자, 그리고 지옥의 희귀 헤븐스톤 상자 두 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십오 퍼센트니까 사실 성공하기는 쉽지는 않아요. 삼, 이, 일, 가자! 아, <laughs> 두 번 다 실패했고요. 원석으로 이거 두 개 만들게요. 이거는 거의 이제 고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퍼센트 확률로 이기기 때문에. 네, 제가 지금 이미 Holy Light를 하나 배워놨거든요. 그러면 이제 나머지 스킬들을 좀 받아볼게요. 여기는 Dark Frost Touch를 배우겠습니다. 이것도 두 명한테 데미지 주는 거죠. 그리고 이거는 Dark Ejection, 이걸 배우면 될 것 같아요. 하나만 일단 만들고, 자, 하나씩 뚫을게요. 일단은 Dark Ejection. 아, 영광 나왔네요. 두 번째 Dark Frost Touch. 아, 또 영광이야. 자, Magic Wind 이제 배울 수 있고요. 또 바로 배워보겠습니다. Magic Wind 과연. 오, 좋아요. 이건 이 강 떴네요. 잘 떴습니다. 이렇게 됐고, 나머지 하나는 이제 Madness Calling을 받아놓으면 될 것 같고요. 일단 하나 받아두고, 이제 이렇게 하면은 제가 이제 강력딜로 다 세팅을 할 수 있어요. 제가 가지고 있는 스킬 네 개 다 전부 다 이제 강력딜이 되는 거고요. 이 효과에 이제 Madness Calling을 넣으면 이제 공속을 또 높일 수가 있습니다. 나머지 두 개의 스킬 레벨을 좀 높이긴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강력딜로 세팅했을 때는 어비스보다는 이제 특무대나 조금 약한 데에서 사냥할 때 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 음, 그래도 한번 사용해 볼게요. 여기가 어비스 오십구 레벨 사냥터인데 오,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이제 빨리 육십오 레벨 찍어서 Madness Calling만 배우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M도 그렇게까지 안 부족한 것 같고 생각보다 효과가 정말 좋습니다. 오, 좋아요. 어, 확실히 좀 빨라졌어요. Dark Ejection을 좀 받아서 레벨 좀 높여볼게요. 자, 받아서 이제 돌리면 되겠죠. 가자. 이 이상. 아, 실패. 이건 천천히 해보면 될 것 같고요. 첫 번째 preset은 완전히 단일 적한테 좋은 스킬들로 세팅을 할 생각입니다. 반대로 두 번째 preset은 강력딜로 갈 거고, 세 번째가 좀 애매하긴 한데 제 생각에는 이 세 번째는 undead 특화로 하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여기 Holy Shot이 있으니까 Holy Shot이 undead한테 정말 강력한 스킬이잖아요. 그래서 세 번째는 undead 특화 Heavenstone으로 세팅을 해가지고 undead mob들이 나오는 괜찮은 사냥터에서 사냥을 돌리면 효율이 정말 높아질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이번 레이븐투가 이 preset을 정말 업데이트를 잘한 것 같아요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